우리의 혈중에 있는 인슐린이 매번 나가 있는 거야.
맞이해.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번엔 탄수화물님이 언제 오실까 막 이러면서 얘가 끈덕지게 천년의 사랑을 막 믿는 것 마냥 계속 그렇게 믿고 있는 거야. 자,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먼저 뭘 줄이라고 말하죠?
탄수화물.
그렇죠, 탄수화물이죠. 근데 탄수화물을 줄이기만 하라고 하지 어떻게 줄이고 어떤 걸 먹어야 되는지 이거는 잘 설명을 안 해주시잖아요.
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 분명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죠. 이걸 갈피를 못 잡으시는 게 바로 탄수화물을 어떻게 먹느냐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준비했습니다. 탄수화물을 현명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까보시죠.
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먹으면 안 되는 탄수화물이 뭐가 있을까요?
당,
당이죠. 모든 분들이 보통 당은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당도 당일 뿐더러 어떤 탄수화물이 더 어떻게 생긴 음식들이 다이어트에 안 좋을까요? 밀가루가 안 좋을까요? 쌀이 안 좋을까요?
밀가루, 고아, 자가.
왜일까요? 고와 작아. 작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우리 몸에 들어가서 녹지.
어,
그럼 잘 녹는다는 건 우리 몸에서 어떤 느낌이야? 잘 흡수가 된다는 거죠.
어,
그럼 잘 흡수가 되면 한순간에 많은 탄수화물, 많은 당이 우리 몸에 쭉 들어간다는 거죠.
어.
한 번에 흡수가 쫙 돼. 갑자기 당이 확 들어가가지고 혈당이 높아졌어. 그러면 얘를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을 분비를 할 거 아니에요.
출동.
당연히 인슐린은 1대1 만남 데이트야. 들어오면 당만큼 마주하러 가는 거야.
어,
근데 들어온 당이 너무 많이 나. 그러면 인슐린도 많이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 사람들 중에 빈 사람 있으면 안 되잖아.
어, <laughs> 동방예의지국.
동방예의지국에 어긋났잖아. 1대1이 무조건 원칙인데 초대 손님이 너무 많이 들어올 걸로 예상이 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인력을 충분히 내보낼 거 아니에요.
그지.
한 명에도 모자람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상보다 많은 인슐린이 과다 분비가 돼요. 그러면 과다 분비가 되면 될수록 인슐린은 지방을 쌓는 호르몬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지방이 쌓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응. 어,
그렇기 때문에 흡수가 잘 되지 않는 탄수화물일수록 우리 몸의 건강함을 더 도와줄 수 있을 뿐만 아니고 다이어트에 엄청 효과를 주는데, 보통 많은 분들이 좋게 그리고 맛있게 먹는 탄수화물들은 다 갈아져 있는, 아니면 녹아져 있는, 아니면 반죽이 돼 있어서 이 흡수하기가 편한 탄수화물이 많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유식하게 말하면은 정제 탄수화물과 비정제 탄수화물이에요. 갈았냐 안 갈았냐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탄수화물 먹을 때 어떤 걸 먹어야 돼?
비정제 탄수화물.
간 거, 갈지 않은 거.
안 간 거.
어떤 탄수화물 먹으면 되고 어떤 건 먹으면 안 되는지 알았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말을 해야겠어요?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
어, 어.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것도 아까하고 똑같아요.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비정제든 정제든 어차피 당이 막 들어가는 거잖아.
응.
한꺼번에 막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 몸에서 어떻게 또 반응을 해?
가자.
그치? 행사가 갑자기 크게 잡혔어. 갑자기 불꽃놀이 축제가 열리는 거라니까? 안전요원들을 대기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너무 인파가 많이 몰릴 것 같아. 그리고 인파가 쏟아지고 있어, 내 눈앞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과다 분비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적게 적게 먹는 건 당연히 알아.
응.
근데 가끔씩 많이 먹잖아요. 이게 그렇게까지 다이어트에는 좋지 않다는 거죠.
어.
근데 그러면 치팅데이는 뭐예요?
그니까.
치팅데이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일주일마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일주일에 하루 일요일마다 과식하는 날이 아니에요. 치팅데이는. 치팅데이는 엄연하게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에너지가 고갈되고 그 고갈된 에너지를 다시 배터리를 충전시키는 의미에서 하루 잡고 먹는 거지. 근데 이 배터리가 닳는 시간이 그렇게 빨리 닳을까요? 우리 몸 그렇게 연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 문제야. 우리 몸이 연약했으면 진작에 살이 빨리 빠졌을 거야.
어,
왜냐면 비상사태를 빨리 인지할 거 아니야. 근데 우리 몸은 그러지 않아.
그지?
그러면 그 에너지가 고갈되려면 적어도 한 달 그 이상이 넘어가서 치팅 데이를 하는 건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몸에서 받아들이는 우리의 치팅 데이는 그냥 가끔씩 불규칙적으로 많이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쓰나미일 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인슐린이라는 방파제를 미리 미리 많이 계속 보내놓는 거야. 우리의 혈중에 있는 인슐린이 매번 나가 있는 거야.
맞지에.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번엔 탄수화물님이 언제 오실까 막 이러면서 계속 망부석처럼. 근데 얘가 계속 피에 녹아들어 있으면 안 되는데 우리 다이어트하는 입장에서는 얘는 그냥 잠시 먹었을 때만 잠깐 나오고 잠깐 스쳐 지나간 인연처럼 가야 되는데 얘가 끈덕지게 천년의 사랑을 막 믿는 것 마냥 계속 그렇게 믿고 있는 거야.
어.
그러면 우리의 다이어트에 안 좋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불규칙적으로 그리고 자주 많이 먹는 탄수화물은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응.
아니면 하다못해 어느 적정량을 꾸준하게 섭취하는 게 훨씬 낫지 갑자기 뜬금없이 과식을 하는 건 절대로 안 좋다는 거죠.
응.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치팅 데이는 일주일마다 하는 게 맞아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그럼 얼마나 돼?
해보면 알아요.
아,
치팅 데이 없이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내가 진짜 몸에 힘이 없다, 배터리가 방전된 게 맞다 라고 와요.
어.
그럼 그때 좀 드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차는 느낌이 날 거야. 근데 그런 게 안 느껴져. 먹지 마. 아직은 아니야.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함정이에요. 우리가 진짜로 빠지기 쉬운 탄수화물의 함정이에요. 순수하게 탄수화물만 있는 음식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어. 어.
빵 탄수화물이요?
탄수화물, 기름,
근데 탄수화물만 들어가요? 우유, 버터, 우유, 버터에 지방만 들어가?
단백질,
단백질도 들어가죠. 근데 우리는 빵을 뭐라고 인식해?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수화물만 먹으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타카님이 절대 그러면 안 된댔어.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싶으면 탄수화물 먹으면 안 된댔어.
탄단지를 고루 갖춘.
그렇죠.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
더 먹어야지.
근데 우리는 지금 탄수화물만 먹고 있는 거야? 아니지.
어,
단백질하고 지방을 먹고 있는 거 어느 정도는. 근데 거기다가 또 지방하고 단백질을 또 먹는다는 거죠.
맞아. 나도 그래.
그것도 과하게 먹잖아. 이건 only 100% 탄수화물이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비율을 맞춰야 되거든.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서 조금만 더 먹으면 되는 건데 단백질하고 지방을. 근데 그렇게 안 먹잖아. 여기에는 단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도 단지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건데 우리는 그렇게 안 먹잖아.
그치?
얘가 탄이니까 여기도 단지 이렇게 먹는다고. 단백질하고 지방을 너무 과잉으로 섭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꼭 빵뿐만 아니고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양 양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이어트를 하기가 힘든 게 바로 이 이유예요. 서양 음식 중에서 탄수화물처럼 먹는 음식들은 보통 다 단백질하고 지방이 혼합되어 있는 음식들이 많아요. 외국에서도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시는 게 뭐예요? 밥이나 오트밀, 귀리 같은 걸로 섭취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곡물류들, 순수 곡물류들만 섭취하시는 이유가 그걸 빼놓으면 순수 탄수화물이 별로 없기 때문이에요.
어.
하다못해 우리가 잘 먹는 쌀밥 그리고 곡물류들도 단백질하고 지방이 어느 정도는 포함이 되어 있어요. 물론 빵보단 아니지. 빵에 비하면 음식 취급이 아닌 거죠. 영양소에 들어가 있는 취급을 받진 않을 정도로 그만큼이 들어가 있다는. 근데 그런 걸 인식을 아예 안 하고 얜 순수 100% 탄수화물. 그럼 단백질 어떻게 돼? 차돌박이 안 먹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마지막은 바로 탄수화물을 먹지 말라는 강박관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왜 그럴까요?
우리 에너지원이기 때문이지.
이거 왜 이렇게 나 소름 돋았잖아 지금. 우리의 기본적인 1차원적인 에너지 중에 하나예요. 그것보다 지방보다 더. 근데 우리는 다이어트를 한다고 탄수화물 너무 안 먹는 거야. 앞에 세 가지는 너무 많이 먹으니까 문제가 됐는데 이건 아예 안 먹어.
응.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탄수화물이 왜 에너지를 쓸까요? 가장 쉽게 에너지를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고 효율성도 되게 좋아. 에너지에.
어.
폭발적인 힘을 낼 수도 있고 지속적인 힘도 낼 수 있는데 먹기 구하기도 편하고 흡수하기도 편해.
응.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그렇게까지 좋은 음식이라는 거야 원래는.
어.
근데 우리는 다이어트 할 때 얘가 적이라고만 생각하니까는 얘를 아예 배척을 해버려.
그지.
균들 있잖아. 균. 어때 느낌이?
안 좋아.
안 좋아. 근데 아예 무균 상태가 돼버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인류는 죽어요.
오.
이 균이라는 애들 중에서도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균들이 있어요.
유산균.
유산균. 근데 탄수화물은 그것보다 더더욱 우리 몸에 더 중요한 애들이야. 근데 걔네들을 안 먹어. 그러면 어떻게 돼? 우리의 건강, 나중에는 나아가서 생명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야. 우리가 살을 뺐어. 근데 있다가 한 3개월 만에 죽어. 의미가 있어?
없어요.
화양연화야? 죽기 전에 마지막 피우는 불꽃이야? 라스트 댄스? 막 이런 거야? 우리의 다이어트가? 그렇게까지 다이어트를 해야 돼 우리가?
아니요.
아니잖아. 우리는 그 다이어트한 건강한 몸을 가지고 백년해로 할 수 있는 걸 원해요. 근데 우리가 탄수화물을 배척하는 행위는 그 행복한 삶 자체를 아예 배척해버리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결론은 효율적으로 먹되 이 탄수화물이라는 애를, 우리 몸에 가장 중요한 애를 과식하지 말고 과하게 먹지 말고 잘못 먹지 않으면 될 뿐 적정량 그리고 똑똑하게 섭취만 하면은 우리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다이어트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는 현상이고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